이스라엘의 아들은 르우벤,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단, 요셉, 베냐민, 납달리, 갓, 아셀입니다. 유다의 아들은 에르, 오난, 셀라입니다. 이 세 사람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과 유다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셨습니다. 유다의 며느리 다말과 유다 사이에 베레스와 세라가 태어났습니다. 유다는 모두 다섯 아들이 있었습니다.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물입니다. 세라의 아들은 시므리, 에단, 헤만, 갈골, 다라 이렇게 모두 다섯이었습니다. 갈미의 아들은 아갈인데 그는 진멸시켜 하나님께 바쳐야 하는 물건 때문에 죄를 지어 이스라엘에 문제를 일으킨 사람입니다. 에단의 아들은 아사랴입니다. 헤스론이 낳은 아들은 여라므엘, 람, 글루배입니다. 람은 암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유다 백성들의 지도자인 나손을 낳았습니다. 나손은 살마를 낳고 살마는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았습니다. 이새가 낳은 아들은 맏아들 엘리압, 둘째 아비나답, 셋째 시므아, 넷째 느다넬, 다섯째 랏대, 여섯째 오셈, 일곱째 다윗입니다. 그들의 자매는 스루야와 아비가일입니다. 스루야의 세 아들은 아비새, 요압, 아사헬입니다. 아비가일은 아마사의 어머니인데 아마사의 아버지는 이스마엘 사람 예델입니다. 헤스론의 아들 갈렙은 자기 아내 아수바와 여리옷에게서 자식을 얻었습니다. 그 아들은 예셀, 소밥, 아르돈입니다. 아수바가 죽자 갈렙은 에브랏과 결혼해 훌을 낳았습니다. 훌은 우리를 낳고 우리는 브살렐을 낳았습니다. 그 후에 헤스론은 육십 세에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의 딸과 결혼해 스굽을 낳았습니다. 스굽은 야일을 낳았는데 야일은 길르앗에서 스물세 개의 성을 다스렸습니다. 그러나 그술과 아람이 그낫과 그 주변의 정착지인 예순 개의 성과 야일의 성을 빼앗았습니다. 이들 모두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의 자손입니다. 헤스론이 갈렙 에브라다에서 죽은 뒤 헤스론의 아내 아비야는 그에게서 드고아의 아버지인 아스훌을 낳았습니다. 헤스론의 맏아들 여라므엘의 아들은 맏아들 람이며 그 아래로는 브나, 오렌, 오셈, 아히야입니다. 여라므엘에게는 아내가 한 사람 더 있었는데 그 이름은 아다라입니다. 아다라는 오남의 어머니입니다. 여라므엘의 맏아들 람의 아들은 마아스, 야민, 에겔입니다. 오남의 아들은 삼매와 야다입니다. 삼매의 아들은 나답과 아비술입니다. 아비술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하일인데 그녀는 아반과 몰릿을 낳았습니다. 나답의 아들은 셀렛과 압바임입니다. 셀렛은 자식 없이 죽었습니다. 압바임의 아들은 이시인데 이시의 아들은 세산이고 세산의 아들은 알래입니다. 삼매의 동생인 야다의 아들은 예델과 요나단입니다. 예델은 자식 없이 죽었습니다. 요나단의 아들은 벨렛과 사사입니다. 이들은 여라므엘의 자손입니다. 세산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었습니다. 그는 야르하라고 부르는 이집트 사람 종이 있었는데 세산이 자기 종 야르하에게 자기 딸을 시집 보냈고 그녀는 앗대를 낳았습니다. 앗대는 나단을 낳고 나단은 사밧을 낳았습니다. 사밧은 에블랄을 낳고 에블랄은 오벳을 낳았습니다. 오벳은 예후를 낳고 예후는 아사랴를 낳았습니다. 아사랴는 헬레스를 낳고 헬레스는 엘르아사를 낳았습니다. 엘르아사는 시스매를 낳고 시스매는 살룸을 낳았습니다. 살룸은 여가먀를 낳고 여가먀는 엘리사마를 낳았습니다. 여라므엘의 동생 갈렙의 맏아들 메사는 십을 낳고 그의 아들 마레사는 헤브론을 낳았습니다. 헤브론의 아들은 고라, 답부아, 레겜, 세마입니다. 세마는 라함을 낳고 라함은 요르그암을 낳고 레겜은 삼매를 낳았습니다. 삼매의 아들은 마온인데 마온은 벳술을 낳았습니다. 갈렙의 첩 에바는 하란, 모사, 가세스를 낳고 하란은 가세스를 낳았습니다. 야대의 아들은 레겜, 요단, 게산, 벨렛, 에바, 사압입니다. 갈렙의 첩 마아가는 세벨과 디르하나를 낳았습니다. 또 맛만나의 아버지 사압을 낳고 막베나와 기브아의 아버지 스와를 낳았습니다. 갈렙의 딸은 악사입니다. 갈렙의 자손 곧 에브라다의 맏아들 훌의 아들인 기럇 여아림의 아버지 소발, 베들레헴의 아버지 살마, 벳가델의 아버지 하렙입니다. 기럇 여아림의 아버지 소발의 자손은 하로에와 므누홋 사람의 절반이었습니다. 기럇 여아림의 족속은 이델 족속, 붓 족속, 수맛 족속, 미스라 족속입니다. 이들로부터 소라 족속과 에스다올 족속이 나왔습니다. 살마의 자손은 베들레헴, 느도바 족속, 아다롯, 벳 요압, 마하낫 족속의 절반 소라 족속이고 야베스에서 살던 서기관 족속들은 디랏 족속, 시므앗 족속, 수갓 족속입니다. 이들은 레갑 집안의 조상인 함맛에게서 나온 겐 족속입니다.